안녕하세요, 메카럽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지난 시간에 요 본체 모델링을 마무리했죠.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여기에 V벨트 풀리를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 투디를 완벽하게 잘 그려 놓으셨다고 하면 자, 요 V벨트 풀리 같은 경우는 쓰리디 작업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대부분 빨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 오 분, 십 분 정도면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투디를 여러분들이 좀 중점적으로 잘 그려만 주신다고 하면 어, 기능사 합격하시는데 또는 산업기사 합격하시는데 별 무리가 없으니까 자, 투디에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서 열심히 좀 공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투디를 활용을 해서 자, 이제 쓰리디를 작업을 해볼 텐데요. 자, 일단 여기 요번 거 도면을 보시면은 자, 키홈이 조금 특이하게 저 뒤편으로 뚫려져 있습니다. 그죠? 어, 뒤편으로 뚫려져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쪽에 저기 멈춤 나사, 일명 무드볼트라고 하죠. 자, 무드볼트가 꼽혀지는 요 부분이 이제 탭이 좀 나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다 똑같은 형태예요. 그래서 요거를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얘는 좀 다행인 게 키홈이 요 뒤편에 뚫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정확한 지름값을 우리가 이제, 어, 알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를 가지고 오실 때는 자, 요렇게 가지고 옵니다. 자, 가지고 오셔갖고 필요 없는 애들은 일단 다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요 키홈도 나중에 뚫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지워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 탭 있죠? 어, 탭은 나중에 따로 뚫어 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얘도 지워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제 정확한 축지름이기 때문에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어떤 걸 갖고 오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밑에를 싹 다 지워 놓고요. 자, 가운데는 어차피 구멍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없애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자, 이 부분도 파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 부분과 이 부분을 지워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중심선 얘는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지워주시고, 자, 요렇게 갖고 오면 얘를 돌리면 뭐가 돼요? 그쵸, 얘가 그쵸, V벨트 풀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일단 가서 한번 해볼까요? 자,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자, 이제 인벤터로 넘어오셔가지고 자, 투디 스케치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V 해서 집어넣는다고 했죠. 자, 요렇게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제가 저번 시간에 항상 강조했던 거 뭐예요? 그쵸, 정확하게 자, 센터가 원점으로 가게끔 자, 요렇게 이동을 시켜 놓으셔야 여러분들 나중에 작업할 때 아주 편하게 작업이 가능해요. 이거는 아마 지난 시간에 영상을 보셨다고 하면 조금, 음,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세요. 자, 이렇게 마무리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또 회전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축은 요 가운데 중심선 기준으로, 자, 이렇게 회전하면 벌써 V벨트 풀리가 완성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자, 이번 거의 문제는 뭐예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키홈이 요 뒤편에 뚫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키홈을 먼저 한번 뚫어 볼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키홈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그냥 키홈을 갖고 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선택, 컨트롤 C. 자, 그 다음에 인벤터로 넘어오셔가지고, 자, 키홈은 어디에 들어가나요? 자, 요 면에서 뻥 뚫리는 거겠죠? 그래서 이 면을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자, 컨트롤 V 해서 집어넣습니다. 자, 그래서 요 모양 그대로 갖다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동 하셔가지고 기준점을 여기 센터로 잡아서 원점에다가 땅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무리. 자, 그 다음 뭐 할까요? 그쵸, 요거를 관통으로 뚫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벌써 키홈이 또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남았나요? 자, 요 이쪽 부분. 자, 여기 도면 보시면은, 자, 요 밑에 부분에 탭이 하나 나 있어요. 그죠? 자, 요 끝에서부터 오가 떨어진 지점이에요. 자, 요거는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냐 하면, 자, 요거는 방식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는 이제 원점에서 보시면은, 자, 우리가 작업했던 엑스제트 평면 있죠? 자, 이 평면을 잡아주시고, 이 평면에서 스케치 들어갑니다. 자, 스케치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에프 칠 번 눌러서 단면을 보시고, 자, 점을 하나 찍어 주시는 거예요. 점을 하나 가운데다가 딱 찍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얘 위치를 잡아줍니다. 자, 위치는, 자, 이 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였어요? 요게 오였죠? 자, 도면상에. 자, 도면에 보시면은 이 끝에서부터 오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가운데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는 얘가 정확하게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자, 이 구속 조건을 활용을 해서, 자, 얘는 누구랑 구속을 시켜주면 돼요? 그쵸? 이렇게 원점과 구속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요렇게 갖다 댔을 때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에 빨간색 보조선이 요렇게 생겨나요. 내가 수직을 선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런 경우는 뭐냐 하면 축이, 어, 축이 방향을 보시면 됩니다. 축 방향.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수평 방향으로 구속 조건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수직 구속 조건으로 해서 같은 선상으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점을 위치를 잡아주셨으면 마무리하세요. 마무리하시고 구멍으로 뚫어주시면 됩니다. 자, 구멍으로 자, 탭을 선택을 해주시고, 자, 아이에스오 metric profile. 자, 크기는 M 몇 짜리였죠? 여기가 엠 사짜리네요. 자, 엠 사짜리니까 자, 크기를 사로 변경. 자, 변경해 주시고 관통이죠. 얘는 그냥 뻥 뚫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요렇게 옆면, 옆면에서 보시면은 자, 요 치수가, 자, 요 탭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요까지 팔 밀리미터만 탭을 내고 나머지는 그냥 구멍으로 뚫겠다는 얘기예요, 요게. 그러면 우리가 기존, 어, 요 면에다가 탭을 내야 되기 때문에 요 길이만 좀 넉넉하게 잡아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한 이십으로 잡아볼까요? 그럼 어디까지 내려오나? 여기까지 내려오죠, 탭이. 어, 요렇게 넉넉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고 확인. 자, 요렇게 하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어때요? 탭이 이쁘게 잘 뚫려져 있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어때요? 간단하죠? 어, 벌써 벨트 끝난 겁니다. 어. 자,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은 벨트가 금방 마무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음, 아시겠죠? 그래서 어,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죠? 음, 이런 식으로 얘랑 비슷하게, 어, 빨리 끝낼 수 있는 부품이 누구냐면 요 축이에요. 축. 음, 축도 금방 끝나는데 단지 자, 여기에 다음 부품인 요 spur gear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빨을 여러분들이 따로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한 빠르 이제 남, 어, 다른 것들 하는 것보다는 한 오 분 정도, 음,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볼게요. 저기 요 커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커버도 돌린 다음에 구멍만 뚫어주시면, 음, 여기 counter bore 있죠? 구멍만 뚫어주면 끝나기 때문에 금방 끝나요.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자, 오 분 빨리 해서 오 분, 오 분, 오 분 한다고 하면 얘네들은 벌써 십오 분이면 벌써 부품 세 개가 끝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본체를 보시면 본체는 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설명하면서 했기 때문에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죠. 근데 요것도 숙달이 되시면은 보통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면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십오 분이라고 십오 분 정도로 이십 분 정도로 볼게요. 넉넉하게. 자, 이십 분에 십오 분을 잡아보면 보통 기능사에서는 부품을 세 개를 모델링을 하죠. 어, 세 개 모델링을 하면 본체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거에서 오 분, 십 분 안에 끝내버리면 요 모델링 하나만 가지고도 삼십 분이면 마무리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배치만 잘 해주시면은 금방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투디 도면 작업을 한 세 시간 반 정도로 여러분들이 최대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쓰리디 모델링 작업만 삼십 분 정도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네 시간이면, 어, 대부분 자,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네 시간 정도 작업 마무리 하신 다음에 나머지 삼십 분, 아, 십 분, 어, 십 분 정도는 배치 하셔야겠죠. 모델링 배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은 여러분들이 한 삼십 분 정도 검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표면 거치기라든가 기하공차라든가, 자, 이런 것들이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그거를 한 번만 더 보시면은 분명히 찾아냅니다. 어, 한두 군데는 찾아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 빠르게 수정할 수 있다고 하면, 어, 그거를 작업하시는데, 만약에, 만약에 딱 발견했는데, 아, 이거 한번 건드렸다가는 대공사다, 어, 시간 안에 못 끝낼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든다고 하면 그냥 넘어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감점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작업이 가능한 것만, 표면 거치기, 기하공차, 이런 치수공차 이런 것들만 잘 빨리 찾아내서 추가로 감점되는 일이 없도록 작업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벨트 이렇게 금방 마무리 됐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자, 요 다음 이제 기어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어, 그리는 방법 간단하니까 여러분들 한 번, 두 번씩, 어, 또 한번 연습을 좀 해 주시고, 만약에 하시다가 또, 어, 만약에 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그럼 언제든지, 어, 질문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변을 달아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자, 오늘도 이렇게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음 스퍼 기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